다시 이어지는 인연. 헤어짐이 끝이 아닌 이유. 우리는 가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과의 인연은 끝났다. 하지만 인연은 끝나지 않습니다. 지금은 멀리 있지만 그 마음의 끈은 여전히 보이지 않게 이어져 있습니다. 때로는 서로의 삶을 위해 떨어져 있어야 하고, 때로는 다시 만나기 위해 잠시 멈춰야 합니다. 세상에 완전히 사라지는 인연은 없습니다. 다만 서로의 시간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언젠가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그 인연이 다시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미련이 아니라 기다림으로 두세요. 억지로 잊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진심이 남아있다면 인연은 반드시 길을 찾아옵니다. 오늘 이 말이 마음에 닿았다면 당신의 인연 또한 여전히 살아있는 중입니다. 언젠가 다시 피어날 그 마음에 부드러운 빛이 머물길 바랍니다. 구독과 팔로우로 인연의 끝을 이어가세요.